국민의힘 박형준 후보에게 묻습니다. 아들에게 일억 원의 웃돈은 왜 줬습니까? 둘째, 처음부터 그 사실을 왜 숨긴 것입니까? 박 후보자가 숨기고자 하는 그 불가피한 내용의 진실은 도대체 어디까지입니까? 이제 비로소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부산시장 선거 후보 김영춘입니다. 어젯밤 한 방송사의 믿기지 않는 보도를 접하고 부산시장 후보로서 도저히 더 이상 묵과할 수가 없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민의힘 박형준 후보는 지난 십오일 자신이 살고 있는 엘시티 아파트는 특혜 분양 비리와는 전혀 관계가 없고 이천이십 년 사월에 정상적인 매매를 통해서 샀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어제 에스비에스 보도를 통해 박 후보의 부인 조모 씨에게 엘시티 아파트를 판 사람이 다름 아닌 조 씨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게다가 조 씨가 아들의 아파트를 매입할 때 일억 원의 웃돈을 줬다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팔일 최초 청약 당시에 아들이 최초 분양자 이모 씨에게 준 웃돈은 칠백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같은 날 딸도 오백만 원의 웃돈만 주고 바로 아래층을 구입했습니다. 박 후보는 아들이 아파트 잔금을 못 치러서 어머니가 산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면 일억 원 프리미엄은 도대체 왜 붙은 겁니까? 또 그 이전에 아들이 이미 냈을 계약금과 중도금이 십이억 원이라고 합니다. 서른네 살에 불과했던 아들에게서 이 돈은 어디서 난 것입니까? 잘 포장되어 있던 박형준 후보의 진짜 모습이 이제 비로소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일은 빙산의 일각일 것입니다. 국정원 불법 사찰, 자녀 입시 비리 개입 의혹, 그리고 엘시티 특혜 분양 의혹까지 비리 의혹 종합세트 박형준 후보가 부산시장이 된다면 임기 일 년을 검찰만 들락거리다가 보내고 말 것입니다. 국민의힘 박형준 후보에게 묻습니다. 아들에게 일억 원의 웃돈은 왜 줬습니까? 부모 자식 간에 웃돈을 주고 분양권을 산다는 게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둘째, 처음부터 그 사실을 왜 숨긴 것입니까? 박 후보자가 숨기고자 하는 그 불가피한 내용의 진실은 도대체 어디까지입니까? 이제 마지막 기회입니다. 거짓말 뒤에 숨지 말고 모두가 인정할 수 있는 명백한 자료들을 공개하기 바랍니다. 부산 시민은 삼월 이십삼일 열한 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